오늘은 저희 가족의 귀농 스토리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족 귀농의 첫 시작은 아버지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첫 귀농은 대략 이십 년 전 아이엠에프를 겪고 경제가 많이 힘들었었던 때라서 아무런 자본 없이 시작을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을 따져보고 계산해보면서 농지를 임대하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면 단위, 읍 단위, 산중터, 거리가 멀어도 가리지 않고 도지가 나오면 얻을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삽 한 자루부터 사서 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농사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도 없던 때에 이렇게 하다간 죽도 밥도 안 될 것이라고 판단하여서 아버지는 농사를 먼저 배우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수소문 끝에 면 소재지에 있는 한 농가를 찾아가게 되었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농사를 가르쳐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농가에서는 아버지의 멘토가 되어주셨고 그렇게 아버지는 모든 일을 제쳐놓고 멘토 농부님 아래에서 삼 년 동안 일을 배우기 시작한 것으로 저희 가족의 첫 귀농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배우는 입장이라지만 실제로 가르쳐주고 일을 배운다기보다는 어깨 너머로 보고 배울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농사의 전반적인 기술과 노하우를 쉽게 알려줄 리도 없으니 가르쳐줄 때까지는 참고 견디며 많은 것을 감안해야 했다고 합니다. 농사를 짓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충분히 공감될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내 눈앞에 놓여진 일도 쳐내기 바쁜데 누군가를 신경 쓰고 한 사람을 거둔다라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멘토분에게 최대한 피해가 가지 않고 신경 쓰이거나 거슬리지 않게 있지만 없는 것처럼 행동하겠다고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과 점심 도시락을 싸가고 일꾼들 픽업을 알아서 다 하시면서 농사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아버지는 베테랑 농민을 따라가기 위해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죽기 살기로 일을 하면서 서서히 마을 사람들과의 친분도 조금씩 쌓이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농사 일을 체험하면서 농사의 전반적인 사이클과 작물 관리하는 방법들을 어깨 너머로 곁눈질로 보면서 하나씩 터득해 가셨다고 합니다. 멘토분께서는 도지를 하나씩 얻어주시기 시작하셨고 로타리며 골짓기며 비닐 피복이며 하나하나 해주시면서 조금씩 밭을 늘려가서 오늘의 시간까지 농사를 짓게 되셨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그 삼 년의 시간이 귀농을 결정하고 농사를 짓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었고 엄청난 밑거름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는 주변에 귀농하신 분들 중에 처음부터 다 사서 귀농하다가 농사가 몸에 안 맞고 힘들어서 포기하신 분이 계셨어요. 혹여라도 귀농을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땅 사고 집 사고 창고 짓고 농기계 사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꼭 먼저 체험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돈 대신 시간을 투자하면 그만큼 좋은 이 농사의 밑거름이, 농사의 밑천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최소 일 년은 농사의 전반적인 사이클을 직접 눈으로 몸으로 겪어보고 이게 나랑 맞는지 내 평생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지 생각하고 겪어본 후에 귀농을 결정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쉬운 일 하나 없지만 귀농도 마찬가지로 너무 어렵습니다. 모아놓은 자금이 있어서 몇 년 동안은 고정수입이 없이도 생활 유지가 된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기반 없는 귀농, 자본 없는 귀농은 마이너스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곱씹어보고 또 곱씹어보고 여러 번 생각해봐야 하는 게 귀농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서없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